이미 아니까 안 하는 거고. 그러면 만만한 거 뭐 차밖에 없네? 사 차밖에 없네. 그치? 그래서 나오는 거야. 참고로 이것도 우리 공식 알지? 이거 이거 인수분해 되죠? 뭐로 되죠? 엥? <laughs> 왜 그래 또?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하고
그렇지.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하고, 그렇지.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거 공식이야. 이거 외워야 돼. 그러니까 내가 딱 보면 알아야 돼. 어머, 이거 이거다 이렇게. 알겠어? 어, 얘네도 공식 시험 봐야 돼? 야, 우리 그러지 마. 그냥 외우라면 외워줘 그냥. 우리는 공식 시험 보지 말자. 유치하게 막, 아, 너 틀렸으니까 다섯 번 써! 이런 거 하기 싫다고. <laughs> 할 수 있잖아. 그치? 그치? 뭔가 강압적인 분위기 좋아하지 않잖아요. 그쵸? 그치? 그러니까 자유롭게 공부하면서 내가 알 거 알아가는 거 얼마나 좋아. 그치? 편하게. 그치? 그냥 이렇게 생각해. 이렇게. 내가 수업을 하긴 하지만, 수업을 하긴 하지만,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 토론회! 토론회도 신나? 싫은가? 그러면, 아, 막 그런 거 있잖아. 막 수요 미식회처럼 애들 막 밥 먹고 와가지고 막 존나 떠드는 것처럼. 근데 풀고 와서 존나 떠드는 거야, 그냥. 아, 선생님 이거 거지 같았어요. 막 이렇게. 어, 그래, 맞아. 이거 좀 거지 같아. 이렇게. 아, 야, 근데 이건 중요한 거니까 알아놔. 이렇게 떠드는 거 아니야, 이게? 이렇게 생각하면 편하잖아. 알겠어요? 아, 선생님, 제가 생각하기엔 이걸 이런, 이딴 식으로 푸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왜 항상 이렇게 풀어야 되나요? 어, 그래, 그것도 좋은 것 같아. 그렇게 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 좋잖아. 이게 내가 원하는 수업이야, 진짜 수업. 알겠어요? 자, 요게 되는 반이 있고 안 되는 반이 있어. 내가 지금까지 시도했을 때 되는 반이 있고 안 되는 반이 있었어. 참고로 되는 반은 결과는 끝장나게 좋아요. 알겠어요? 되는 반은 결과 끝장나게 좋을 수밖에 없어. 왜? 지가 생각을 하니까. 안 되는 반들의 특징, 생각을 안 해, 이것들이 그냥. 빨리 알려주세요. 네, 빨리 주세요, 주세요. 맨날 이러고 있어. 그러니까 어때? 너무 수동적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렇게 하면 잘 안 늘어요. 알겠어요? 아, 한번 떠들어봤고. 자, 복제식 인수분해. 가장 기본은 당연히 뭐 한다? 자, x제곱을 치환하는 게 일단 기본이다. 자, x제곱을 치환하는 이유는 x제곱을 치환했을 때 사 차는 당연히 몇 차가 될 테니까 이 차가 될 테니까 이게 인수분해가 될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럼 완전 thank you 아니야. 그치? 그래서 바로 인수분해 할 수 있으면 인수분해 하고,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가 있잖아. 이 차라고 다 인수분해 되는 거 아니니까. 그치? 자, 이때는 뭐로 만든다? 아, 제곱 빼기 제곱의 꼴로 바꿔서 뭐 이용하자? 너는 합차 쓰면 될 테니까. 어쨌든 그럼 인수분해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요것만 잘하면 돼. 그치? 아마 한 번 한 사람들은 다 알 거야. 그치? 아, 이런 거 개쉽잖아. 그치? 아닌가? 해야지. <laughs> 할 거야.
얍. 어, 복이차식이다. 그치? 왜? 뭐밖에 없으니까. 짝수 차수밖에 없으니까. 그치? 자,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에 나오지 않은 것도 몇 개가 있긴 한데 그거는 뭐 나오면 얘기하고 안 나오면 얘기 안 할게. 혹시 니네 이것도 알아? 상반식? 상반식? 이렇게 얘기하면 알라나? 상반식?
좌우대칭
뭐가 좌우대칭?
막 다섯 개 정도 있으면 중간에서
아, 맞아 맞아. <laughs> 어, 스트레다. <laughs> 계수가 이제 좌우 대칭의 형태인 거. 뭐 예를 들면 이거지. 뭐 만약에 에이엑스 네 제곱이면 플러스 비엑스 세제곱 더하기 씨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에이 이렇게. 그래서 C 기준으로 해서 완벽한 대칭의 형태. 이게 상반, 상반식 또는 이게 는 영이면 상반 방정식 막 이렇게 부르거든요. 기억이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고, 처음 듣는 사람은 요게 원래 있어 있긴 있는데, 요거를 자, 이게 쓸데없이 복잡하고 쓸 일도 별로 없단 말이에요, 솔직히. 뺐어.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교육과정에서 뺐어. 근데 원래 책이 안 나왔어. 원래 책이 안 나왔는데 교육과정에서 뺐거든? 자, 근데 일부 학교에서는 배우실 거예요, 아마. 알겠어요? 대표적인 케이스, 약간 올드하게 배우는 학교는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 올드하게 배우는 학교가 내가 있다 그랬잖아. 그치? 그래서 이런 데는 백 퍼센트 할 거야, 백 퍼센트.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당연히 뭐 여기서 이렇게 가는 분들은 아마 안 나올 거예요. 이거 여기 고등학교는 생각보다 교육과정을 잘 지키는 편이야. 알겠어요? 이게 차이가 좀 있어. 학교마다 성향이 다르다 보니까. 당연히 뭐 좀 멀리 가시는 분들, 혹시 강원고 가시는 분들 있나요? 강원고 처음 듣나요? 아니, 막 나도 여기 일하면서 처음 듣긴 했는데. 삼 개고 뭐 이런 데 가는 데도 있나요? 삼 개. 삼 개도 애들 잘하는 애들은 좀 가던데, 뭐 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그런데 조금 특이한 학교인데 약간 올드하게 배우는 학교들이 있어요. 이 특징이 약간씩 이 구석탱이 처박혀 있으면 조금 올드하게 배우더라고요. 이상하게. 이상하게. 아니 그냥 이거는 그냥 내 느낌이야. 오해하면 안 돼. 아, 내가 우리 학교 못 오겠어 이렇게 하지 마. 알겠지? 약간 구석에 박혀 있으면 약간 올드하게 배우시더라고요, 다들. 그래서 그 이런 것도 원래는 해야 되는데 지금은 안 할 거다. 이게 상반식도 원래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내가 지금 짝수차 하나 썼잖아. 짝수차 같은 경우는 가운데 항이 있어 상수항을 포함하니까 무조건 홀수계란 말이야. 그치? 자, 근데 어때? 홀수차 같은 경우는 상수항을 포함하면 무조건 짝수계지. 그치? 그럼 가운데 항이 있어요? 없어요? 가운데 항이 없어요. 이 가운데 항이 있을 때랑 없을 때의 차이도 있어, 원래. 알겠어요? 원래 이런 것까지 해야 되는데 안 해도 돼. 그럼 나중에 시간 되면 한번 할게요. 자, 얘는 일단 뭐부터 하자? 일단 x제곱을 치환해서, 뭐 치환하는 건 내가 치환하고 싶은 문자로 아무거나 고르면 돼. 문자만 안 겹치면 장대. 자, 그럼 이 차식이 되니까 그냥 인수분해가 되는구나.
자, 치환을 했다는 건 항상 다시 원래대로 바꿔주셔야 되고요. 여기서 인수분해가 더 되면 인수분해를 더 해주면 되죠. 그쵸? 자, 당연히 니네가 이런 보기 문제를 풀 줄 알겠지만 그래도 한 번은 해본 거야. 안 할 것 같아서. 알겠어요? 자, 그래서 인수분해 되면 그냥 인수분해 하면 되는데, 자, 얘는 치환한다고 해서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자, 얘는 딱 봐도 안 돼. 왜? x제곱 치환 한번 해봐. 자, 그러면 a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십육, 그치? 자, 뭐 이거 백날 곱셈을 찢어봤자 합이 사가 되게 하는 숫자는 죽어도 없어요. 그쵸? 자, 그럼 이건 인수분해 안 됨! 자, 안 되니까 무슨 형태로 바꿔야 된다? 제곱 빼기 제곱의 형태로 바꿔야 된다. 자, 제곱 빼기 제곱의 형태로 바꿀 때는 뭐가 기준이냐면 항상 여기, 여기 사 차랑 상수항이 기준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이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 있긴. 근데 웬만해서 여기가 기준이야. 자, 얘네 두 개 일단 써놓고 이제 뭐 사 엑스 제곱은 필요 없으니까 잠깐 옆에다 밀어놔. 그리고 뭔 짓을 하냐면, 자, 여기에 뭘 넣어서 x제곱항을 넣어서 제곱항, 제곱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걸 만드는 방법이 당연히 두 가지야. 여기에 몇 x제곱이 있으면 장땡이에요. 팔 엑스 제곱이 더하기로 있어도 되고 빼기로 있어도 되잖아, 그치? 자, 이 중에서 고르면 돼. 자, 팔 엑스 제곱을 더해야 될까 빼야 될까?
더해.
네, 더해야 돼. 왜? 만약에 빼게 되면 뭘 해야 되니까? 다시 더해 주니까. 자, 여기는 뭐가 되긴 하지만, 제곱이 되긴 하지만 여기가 뭐가 안 돼? 빼기 제곱의 형태가 되는 게 아니잖아, 그치? 자, 그래서 더하는 게 아니라 지금은 뭐가 필요한 거야? 마이너스, 아, 더해야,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더해야죠, 그쵸? <laughs> 아니, 뭐라고 얘기한 거야? 아, 배고파서 그래. 배고파서 정신줄을 놨어. 자, x제곱 플러스 이, 아, 이래 또, 이 새끼야. 자, 그럼 얘는 몇 x제곱이니까? 사 엑스 제곱이니까 이제 이 엑스의 제곱 이렇게 하면 이제 합차 쓰면 바로 나오지, 그치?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사. 만약에 여기서 또 인수분해가 되면 더 해야 돼, 그치? 근데 이게 인수분해가 안 되는구나, 그치? 자, 왜? 유리식, 유리수 범위 안에서만. 자, 그리고 니네가 좀 싫어하는 거, 문자 여러 개. 자, 야, 두 개짜리 문자는 할만하잖아, 그치? 몇 개가 이제 그지 같아. 세 개부터가 거지같이 막 네 개 되면 작살나게 막 짠날 거 아니야, 그치? 그치? 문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거지 같아, 그치?
왜냐면 묶어내기가 빡세거든. 근데 컨셉은 그냥 하나. 자, 차수는 높을수록 인수분해가 쉽나? 낮을수록 인수분해가 쉽나? 낮을수록 쉬우니까 가장 뭘 찾자? 낮은 차수를 찾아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서 정리를 한다. 사실 이거 안 써도 돼. 만약에 눈에 바로 보이는 경우라면 바로 보여. 아, 나 이거 딱 보니까 이거 전개한 거네. 이럴 때 있잖아. 그치? 자, 그럼 이딴 거 필요해? 필요 없어. 그냥 다이렉트로 바로 돼. 그냥. 그래서 뭐도 많이 해보면 좋냐? 솔직히 인수분해는 전개를 정말 많이 해본 애들이 진짜 개빨라요. 진짜 개빨라. 개. 야, 너 이거 어떻게 찾았냐? 아, 이거 전에 본 거 같아서요. 뭐 이렇게 나와요. <laughs> 그냥 바로 나와, 바로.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지? 어, 그래서 막 옛날에는, 아주 아주 옛날에 내가 과외 처음 할 때, 음, 졸라 오래됐지? 자, 그때 막 인수분해 천 문제씩 풀리고 막 이랬어. 천 문제, 뭐, 원장님은 더 하더만 육천 문제 막 이렇게 풀리던데. 이거 아직 파일로도 있어. 니네 한번 풀어볼래? <laughs> 이거 하면 진짜 개잘해. 개빨라, 개빨라. 미친 듯이 빨라. 한 육천 문제쯤 풀면, 못하면 그게 인간이야. 그치? 근데 이게 대치동 스타일이야. 대치동에서 이렇게 풀려. 처음에 막 중학교 애들 선행시킬 때 막 이런 식으로 막 인수분해 한 육천 문제 주고 일주일 동안 풀어오라 그러고 막 이렇게. 안 풀어오면 시켜. 안, 안 보내. 자, 그러면 어떻게 했어? 못한 병신이야. <laughs> 그렇겠지, 그치? 그렇게 연습하는데 어떻게 못해, 그치? 그런 식이야. 원래 독하게 하면 다 잘해. 자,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한 다음에 묶어내는 거야. 왜 묶어내냐? 묶어내야 또 계산이 좀 차수가 또 떨어지니까 계산이 편해지거든. 알겠어요? 그게 다야. 알겠어요? 어차피 차수 같아? 그럼 아무거나 고르라고, 그치? 해보자고. 자, 일 번 봅시다. 일 번. 어머, 문자가 몇 개나 있네. 어머, 세 개네. 자, x는 세제곱이고 삼 차고 y는 이 차고 z는 일 차니까 아무리 봐도 뭐가 땡기는구나. 음, z가 땡기네. 자, z에 관해서 내림차순을 정리를 하고요. 자, 그럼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z 플러스 x세제곱 마이너스 xy제곱. 자, 그러면 어 요것만 처리해도 될 것 같아. 왜? 여기를 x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인데 아싸, 뭐가 생겼다. 공통 부분이 생겼네. 묶어버려야지. 묶어버려, 묶어버려. x 플러스 z. 자, 여기서 끝내면 안 됨, 그치? 얘도 인수분해 해야 돼. 하여튼 인수분해 이게 귀찮아. 진짜 결과는 뻔할 뻔짠데 항상 다 확인하고 계산 중간에 한 번이라도 틀리면 무조건 틀린다는 거. 아, 이게 진짜 귀찮아, 그치? 근데 어쩔 수 없어. 그냥 아, 나는 생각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미친 듯이 푸세요. 이런 거 풀 때 그냥 마인드 컨트롤 연습을 하는 거야. 아, 행복해. 어머, 다 이 차네? 그치? <laughs> 그렇잖아. 다 이 차 아니야? X도 이 차, Y도 이 차, Z도 이 차, 그치? 자, 요거 혹시 빨리 푸는 방법 알고 계시나요?
<laughs> 어, 이거 모르나 이거. 난, 나 아니다. 나 선생님 저는 선생님처럼 풀지 않고 바로바로 풀 수 있어요. 막 이런 사람 없나요? 없어요? 아, 있으면 좋겠는데 없네요. 자, 일단 노멀하게 푼다면 어떻게 해야지? 일단 노멀 정상적인 풀이라 합시다. 정상. 그 살짝의 꼼수는 알려드릴게. 한 문자에 관해서 내림차순을 정리한 다음에 묶어줄 걸로 묶어줘서 열심히 계산하면 돼. 자, 그러면 이제 제일 만만한 x를 이용해서 만약에 한다면 x, x. 아, 진짜 이건 맨날 얘기하긴 하는데 야, 너무 귀찮아 죽을 것 같아. 어떡하지? 안, 얘기 안 하면 안 되냐 이거? 듣고 계시죠? 그렇죠? <laughs> 자, 이거 마이너스로 묶어낸 다음에 합차를 이용해서 바꿔버리면 뭐가 나오니까 y 마이너스 z가 나오니까, 그치? 뭐 쓴 거야 이거? x다. 정신줄 나서 그래 지금. 오해하면 안 돼. 아, 이게 오해하는 건가? 아, 모르겠다. 뭐 했어 이 새끼야. y 플러스 z, x 플러스 yz. 어머, 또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얘는 인수분해가 되네 안 되네. 너무 되는구나. y하고 z로 한 다음에 뭐로 하면 되니까 마이너스로 하면 되니까. 자, y 마이너스 z, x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z. 자, 요걸 또 뭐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요거 혹시 아시나요? 얘네를 우리 뭐라고 부르냐면 이게 대칭식이라고 부르기도 하거든요. 아니면 대칭인 형태라고 할까요? 대칭인 형태. 그럼 또 막 그 소리 할 수 있어. 선생님 이게 어디 봐서 대칭이에요? 막 이런 얘기 할 수 있거든. 자, 어디 뭐 어떤 걸 우리 대칭식이라고 부르기도 하냐면, 자, x하고 y하고 자리를 바꿔도 식이 똑같은 경우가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x하고 자리를 바꾸고 자리를 바꿔도 식이 뭐 부호만 다르고 똑같은 경우가 가끔 있어. 그런 걸 우리 대칭식이라고 해. 알겠어요? x, y를 바꾸거나 와이제트를 바꾸거나 제트엑스를 바꿨던 식이 똑같아지는 경우를 우리는 대칭식이라고 한다. 이 대칭식이 인수분해가 약간의 꼼수가 있어. 약간의 꼼수. 근데 이 꼼수를 하려면 기본으로 뭐는 해야 되냐면 차수는 확인을 해야 돼. 자, 이게 꼼수를 좀 정리를 해볼게. 자, 니네가 지금까지 풀었었던 기억을 한번 살짝 떠올려봐. 자, 이런 거 보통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되는 경우가 참 많지, 그치? 그치? 그래서 뭔 짓을 하냐면, 이게 생각해봐. 왜 x하고 y하고 자리를 바꿔도 식이 똑같아지는 경우가 많을까? x하고 y하고 아예 똑같을 수도 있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예를 들면 일단 꼼수는 차수를 확인하시고요.
첫 번째 차수로 확인해. 자, 얘가 몇 차식일까? X, Y, Z에 관한 몇 차식일까요? 이 차라고 얘기했나요, 설마? 이 차? 자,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 자, 이게 만약에 내가 X에 관한 식이야 라고 하면은 이거는 몇 차식이에요? 이건 이 차예요. 그쵸? X, Y, Z에 관한 식이야 그러면 몇 차식? 삼 차식이에요. 자, 왜냐? 자, 얘만 봐도 X, Y, Z가 총 몇 번 곱해짐? 세 번. 그러니까 삼 차지. 알겠어요? 내가 그래서 막 얘기했잖아. 이거 식은 항상 어떤 문자를 기준으로 보냐에 따라 다르다. 알겠어요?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삼 차야. 그러면 기본으로 인수는 몇 개일 가능성이 일단 크다. 이렇게 세 개일 가능성이 크다. 그럼 우리가 만약에 이 인수 세 개를 만약에 찾아낼 수 있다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니야? 그치? 그치? 자, 그러니까 이런 거야, 이런 거. 우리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에프엑스가 다항식이야. 근데 에프 일이 영이래. 그럼 뭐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니까?
X
어, 엑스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잖아. 그럼 만약에 에프와이가 영이야. 만약에 y가 영이야. 그럼 x 마이너스 뭐로? y. 그럼 x 대신에 y를 넣었을 때 영이라면 x 마이너스 y로 인수분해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러니까 아, 대칭식이라면 뭘 해보냐면